오케이, let's go. 385부터 시작.
화이팅! 충분 충분.
배 복압 잡고.
배.
오!
도전하지 마. 아, 이거 이제 한 개 왔어, 그치? 잘했어. 잘했어. 정말 짱이었어.
다 했어. 끝. 더 이상 안 돼.
시간은 뽑았어.
자, 다음 빨리 해.
미끼리?
45, 135.
너 바로 할 거야? 아니야, 바로 할 거야.
아니.
나는 125까지 했어.
해.
그럼 135.
135 해.
어.
쌤이 괜찮아.
유경해, 유경해.
아니, 유경.
유경이.
유경.
너.
빨리 껴.
자, 저희 유부남은 제일 중요한 거는
7만 원 값 함 인정?
인정. 3kg. 근데 3kg.
아, 유경.
지난번에 3kg 했죠.
보조 서조. 아, 이거 가려지는데? 그냥 던져. 어.
아, 근데 좀 위험했어.
방금
그 아랫배에 힘 많이 줘.
그러니까 나도
이거 rack 좀.
Rack 좀 낮춰줘.
진짜 그냥 one RM으로 했어요.
하나, 둘, 셋. 어, 봐봐. <laughs> 아니, 낮추라고 현봉님. 한 칸 더. 아, 오케이.
이렇게 누가 올렸어?
내가 올려줄게.
누가 올려서 125 해야겠다.
15개 하면
내가 들어가고.
아이씨.
안 되겠다.
유경 130.
이거 하자.
이거 가져와.
130이면
35 끼고 55 끼면 돼. 야, 1.25.
아, 나는
가자, 메이티 배 주고.
8호부터 낄게.
아, 그 들었는데 차라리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 들릴 수 있었는데 너무 세웠어.
성공을 했잖아. 310은 돼야 이걸 끼는 의미가 있어.
오케이, 미끼 135 성공. 아, 해봐. 한 번만 다시 할 수 있게 해줘요. 현봉님. 빨리 rack 좀.
일로 와.
들고.
유경 일로 와봐. 한번 해줄게.
아니야.
시간 없어.
아, 그래?
이거 여기서 일어났을 때 그냥 이제 앞으로 상체 숙여. 그러면서 상체 힘 많이 써.
아, 이게 들 수 있어. 딱 이게 딱 여기, 이건 할 수 있어.
어.
가보자.
뒤로 나와, 나와. 배 힘 줘.
나와.
유경 배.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예.
다음, 다음.
몇 년 줘? 몇 년 줘?
충분해. 더 이상 더 잘할 수가 없어. 이거.
나 다 했다.
미끼리 one RM이죠.
그 내 말 뭔 말인지 알겠지? <laughs> 상체를 숙여야 돼. 미끼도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일단 good morning 하듯이 하면 돼.
아, 저 존나 아슬아슬.
대신 허리 조금 포기해요.
무거웠어.
<laughs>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낮은 키에서
진짜.
그거 155?
실패하는 거는
자, 155 let's go!
근데 중간에
미끼 앞에 봐. 땅 보지 마.
그리고 약간 저 연습이었어.
복압 잡고.
던져버렸어.
스탑, 일어나! 오케이, 더 하겠다. 165 가자.
몇 했어? 그
165?
10 빼고 15, 15.
저번에 몇 했지?
이거 한 칸 내려드릴까요?
저번에 몇 했지? 미끼리 저번에 몇 했지?
10 빼고 15.
10, 155.
그러면은 one RM 갱신한 거야?
165.
그럼 갱신이에요.
얼마 남았? 몇 분 남았어?
오늘이 155.
몇 분이야, 다민아?
마지막 거.
지금 3분, 4분 지났어.
무릎을 접어봐요.
165.
그렇지, 들이쉬자.
좀 쉬었다 들어요.
형.
빨리 이거 한 번 해요.
어, 그냥, 뭐 한번.
아, 나 한 번 했어?
한 번만 해, 한 번만.
아이씨. 아, 허리야.
미끼 들어가자. 그렇게 많이 안 앉아도 돼.
165. 이거 하면은 지난번에 155 했어?
165.
저번에 1호.
그래, 이거 PR 하겠다.
너를 한번 감아줄게.
아니야, 필요 없어.
아니야, 시간 없어.
현봉님 아, 지금 못 감는구나.
나 감아도 될것 같아.
제가 감아드려요?
현봉님 감아주고 있어요.
어, 지금 감아요.
지금 감으면 안 된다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줄 건데.
아, 그래?
마지막에
딱 감고 바로 한 번 딱 그때 감아야 돼.
치트키를 써야 된다고?
네. 그러면 매번 감아야 돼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차피 그 의미 있어요.
미끼 앞에 봐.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와.
감고 바로 들어가야 돼.
거기서 해.
아니면 풀려야 돼.
앞에 보고 상체.
아씨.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이건 못해.
자, 나와. 이제 현봉님 들어가.
너무 천천히.
올려줘.
너무 천천히 했어.
어.
쫄았어. 각도는 괜찮았는데.
할 수 있을 텐데 155 별로 안 무거웠는데.
25, 너 45.
어떡해요?
2요?
네.
제가 할게요.
305 들어야 돼, 현봉님.
아, 나 305 이상 못해, 나는.
우리에겐 니랩이 있잖아.
305만 해요.
아, 그래? 아, 맞아.
그러면 조금 더 무거워서.
원래 하는 것까지는 그냥 해야 돼. 내추럴로.
그러면 이제 무게가 확실해요. 이거랑 이거랑의 차이가 엄청 커요.
오케이.
이렇게 있는 거보다는
몇 낄 거야?
얘를
현봉님?
25.
25? 여기 있어.
힘들어지는 거예요.
275?
25.
지금 275예요?
네. 285야.
275예요.
285야.
90, 90, 180.
아, 275야? 이것도 그냥 하고 다음에 할게.
급하게 안 해도 돼요. 천천히 해도 돼요. 1분에 하나만 하면 돼요.
8kg.
시작. 팔 그대로. 그렇죠. 쭉.
4분이나 남았어요.
팔 바짝 배. 계속 밀어요. 계속 밀어. 그렇지. 이렇게 네.
오케이. 벌써
뭔가 오늘
위로 올라가는
날개짓 하는데?
몸이 좀 약간 그렇게 아니
그니까.
2kg?
불안불안한데.
오늘 305 했나요?
어. 어. 이거 몇이야?
그 295 그냥 하고 308을 하자고. 저거 끼고.
이렇게 나와, 나와.
315 해봐요.
해봐요.
영상.
안돼 안돼. 310 310.
어, 310에.
이게 준비인데, 이게 준비인데
그래?
295를 그냥 해요 한번.
어, 이, 10.
한 다리 저 주세요. 뒤에.
아, 아닌가? 300을 해야 되나? 300을?
어,
여기 힘 줘요. 여기 힘 줘요.
그러면 300이야?
시작.
그럼 뭐 끼워요?
오케이.
10.
15. 10. 아, 10.
뒤에 붙여. 뒤에 붙여.
15 넣어줘.
아니야, 10
15,
더 가요.
끼고.
15.
2치고였죠?
아니야, 15 넣어줘.
305인데?
15 넣으면 305야?
엉덩이 힘 줘봐요.
어.
그렇지.
30, 아, 305.
계속 밀어요.
바로 30 할 거예요?
밀어.
아니,
밀어요. 배 힘 줘요.
해봐요.
아니, 10 넣어주세요.
4, 3,
10, 10.
295.
2.
아, 근데 애매하다. 295에서 힘 다 털려서 300을 못 들면.
그니까.
이렇게 저를 봐요.
그니까.
머리.
힘 다 빼면 다음 거 못
돈다는 느낌으로
어, 1RM은 많이 들면 안 돼.
하는 거야.
305로 하자.
그래. 해보자.
그걸 랩해. 다리 3분 남았어, 지금.
요거 빼자 그리고.
아, 그래. 아, 그래.
어, 락조 빼고. 다리 그거 안 할겨?
내가 끼워줄게요. 일로 와.
껴줘봐. 그냥 팔코기나 해야지.
이거 절대 끼우시면 안 돼요. 다리 하나만 주세요. 아니요.
다리 쫙 펴, 쫙 펴.
다리 떼야죠. 네. 네, 떼야죠.
아, 65 들겠나, 이거.
여기 힘줘요.
들어야 되는데.
빨리 해야 돼?
배 힘주세요, 배. 그렇죠.
65?
5.
상체 제껴야지. 허리 좀 포기해야지.
4. 제가 잡고 있으니 괜찮아요?
근데 그때 약간 무릎 살짝 굽혔을 것 같아.
3, 2,
아, 그래? 근데 안 돼. 이 다리 다 나와야 돼.
1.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2분 남았어.
2분?
어.
이렇게
이거 마지막.
반대쪽도 빨리 누가 해줘.
받쳐주는 느낌이 중요해요. 제가
어떡해.
어. 그냥 이렇게 그 붕대 감싸는 것처럼 무릎 보호대.
애슬릿. 이게 바로 애슬릿.
힘주세요. 그렇죠. 힘주고.
눈물이 없다. 응? 눈물이 적어.
이게 바로 애슬릿.
해야 돼요.
아, 현봉님 빨리 해. 나 지금 필요한데.
5.
할 수 있어요.
계속 밀어요. 4, 3, 2, 1.
나오기 직전. 여기를 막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오케이.
그래서 말 안 했잖아.
할 수 있는 치팅이 다 쓰고 있어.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다리 하나만 주고. 여기다 힘줘요.
그래, 그러면 다음 거기서 쓰면 되겠다.
직접. 뒤. 뒤 붙여요. 팔 계속 밀어. 다리 모으고.
또 나갈 거예요?
그렇죠. 5, 4, 3, 2, 1.
얼마나 하고 싶어?
자, 이번에는 이제 벽으로 갈 건데 똑같아요. 그냥 지금 제가 다리를 올려준 거를 스스로 이제 따라가면 돼요.
느낌 왔어? 305? 305 한 다음에
근데 이제 준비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
로봇 된 느낌이야.
준비가 이거예요. 팔 펴서 요렇게. 그리고 다리 한쪽 편한 다리. 이 다리는 1. 무조건 1. 이 다리는 접지 않아. 그리고 이 다리로 밀어주고.
됐어. 집중해야 돼, 집중.
다리와 가까이 요 정도.
일어나!
지고
자, 295 가자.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1분밖에 안 남았어. <laughs> 다리가 너무 조여? <laughs>
아니,
그래. 아니면 305 다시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29 해야 돼.
295 해야 돼?
중요한 게 팔 붙어 있어야 되고.
아, 존나 힘드네. 아, 빨리 해야 된다고. 아, 씨.
이거 어떻게 들어? 빼요?
이렇게 돼야 되고.
이거 내려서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하나 빼. 그거 그냥 빼버려, 그냥. 안 돼, 안 돼.
따라가.
이거 개망했다.
아니 이것 때문에 실패했어 내가 볼 때.
여기 이게 뭐 끼워요?
25 끼고 10, 10. 한번 다시 들어가요.
얼마 남았어?
지났어. 끝났어.
10분 지났어?
어.
끝나 됐어?
어.
아니, 그 앞에서 끊으면 되잖아, 다시.
이게 준비해.
앞에서 이거만 해볼게.
느려요.
이거 맞아?
영상 편집으로 승부하자, 우리.
준비. 시작. 아니죠, 지금도.
앞에 보고.
움직이는 게 이거예요.
그 제출할 때 음성으로 제출하고.
몇 했어? 몇 했어? 그럼 현봉이 몇 한 거?
나?
이거 다 내려. 275? 30이나 줄었어요? 내가 10 넣으면 뭐해?
나도 14
10 넣으면 뭐해?
그니까!
마이너스 30이 뭐야? 아, 이거 내려. 이제 숄더 프레스 해야 돼.
현이 미안해.
괜찮아요.
뭐가 문제예요? 보호대가 문제였어?
14만 원 날라가?
그게 이상해요?
너무 쪼였나?
너무 쪼여가지고 피가
안 해봐서 그런 거 아니야?
시작. 빠르게 쭉. 오케이. 한 번 더.
근데 원래 너무 쪼이게 하는 건데.
오, 한 번 더. 시작해 준비.
아예 그냥
안 시작해서 그런
뭔가 이상했어요?
아니 못 걷겠어.
근데 그게 원래 못 걷는 게 맞아요.
아 그래?
안아줘요. 선수를 안아서 이렇게 가. 네, 코치가 안아서 가서 걔는 이것만 하고. 아 진짜 진짜.
우리가 안 하고
빨리 해요. 빨리 해. 우리 빨리 끝내.
우리 이 다음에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있는 다 있어 이거 좀. 오케이.
아깝다.
둘. 너 엉덩이 안 가게 해봐.
고개를 들 수가 없네.
오케이.
현봉님 명동 어쩌고 알죠? 르 어쩌고.
그냥 우리
샴페인 어쩌고.
됐어. 운동하면서 그냥 이렇게 써주세요.
아, 근데 305 할 수 있는 거는 내추럴 옷을 찍고 이걸 했어야 되네.
어떡해. 이거 되는데?
엉덩이.
다음에 할게요.
운동하면서 그냥 근력이 안 와.
아, 저 하고 있는 거야?
네.
찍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거.
자세는 홀드하시고.
이거 지금 찍어야 돼. 20분 연속으로는 찍어야 돼.
일단 오늘은 안 되면 화이팅. 다 해본 거라서 한 번씩 할 거예요. 10개 하고 꽉 참. 이 상태에서 점프하면 이 다리 7분 동안 쉬고 딱 7분 동안 계속. 이것도 제가 한 번씩만 할 거예요. 이렇게 하고
어, 잘한다.
60.
미끼 몇 했어?
한 칸 내릴까요, 이거?
지난번에? 65. 그냥 60이었어?
한 칸 내려줘요.
그러면은 70만 하면 성공이야.
약간 높은 것 같아. 약간.
형님 몇 했어요?
저요? 275 줄었어요. 30파운드.
헐.
여기가 올라갔는데.
와우. 70 못하겠는데?
70 말고 1kg짜리 1kg.
70 말고
70? 이거.
그래, 미니.
아니 1kg 1kg.
아까부터 준비해서 405 강 가능.
이거 1kg를 뭘 끼워? 이걸 껴.
일단 이런데?
바로 들어갔어. 아니, 그거 파운드를 계산을 못 한다니까?
아까 웜업 한 거 그대로.
이거예요, 이거.
그거 파운드 계산은 안 돼, 그거. 이거야, 이거. 이거 해서 32파운드 못하면 끝이야.
빨리 와, 빨리 와. 뛰어, 뛰어, 뛰어.
응.
뛰어, 뛰어.
시간, 시간.
뛰어, 뛰어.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면 안 돼.
지금 빨리 실패하고 내려올게요.
아니야, 성공할 거예요. 힘 확 줘서.
400.
확 줘서.
된다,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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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짜! 최선을 다했어. 최선을 다했어. 최선을 다했어. 자, 이거 해봐.
나 해봐요?
아니.
아, 왜 이렇게 안 돼?
그 전 거 했어요?
나 했어.
아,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근데? 5파운드 늘렸는데?
아, 이거 내려.
어.
바로 135부터?
아, 그래야죠. 이거 올려줘.
왜 이렇게 약해졌어요?
일단은 샘플 한번 자세 한번 볼게요. 5개씩 해보세요. 5개.
아, 나쁘네?
다리 벌리고 하면 되죠.
5분 남았어요.
그렇죠. 그대로.
5파운드 차이밖에 안 나는데. 이렇게 다 되나?
아, 오늘 약간 좀 컨디션이 안 좋아. 아까 7부터
3개.
그쵸, 무겁죠?
395가 졸라 무거워 보이더라.
어.
몸은 안 풀어서 그래. 현봉님.
그런 게 있나?
너무 언제 일어났어요?
저기요.
아, 중간에 새벽에 한번 깼어.
죄송한데. <laughs> 빨리 앉아.
약간 그날 몸 오지게 잘 풀렸는데.
그러니까 왜 역도를
아니 근데 그 전부터 황소가 졸라 무거워 보였어.
어? 그니까.
끼고.
그쵸? 늦게 먹어.
나 어제도 스쿼트 했잖아.
어제 스쿼트 했다고요?
어제 스쿼트를 왜 했죠?
오케이, 그만.
어제 그냥 나 운동한 건데.
strict 안 해도 돼요?
그래요 뭐.
네, 그걸로 하세요.
무슨 말 하려는 거야?
세 개만 해볼게요, 세 개.
아 이거 어떡해. 다음 그냥 저번 거 편집해도 될까요?
아니
이거 몇이야?
165.
위에서
165요? 어떡해. 우리 뭐 다음에 또 만나요? 시간이 없는데.
애들.
야 이거 대박이야. 야 이거 165 너무 야,
그 전거 제출하면 안 돼?
저 편집하면 되지. 그 중간에 잘라가지고.
늦게 일어난 것부터 몸을 풀어야지. 일찍 와서.
그러니까 몸이 안 풀리는데 어떡해.
푸는 게 중요하군요.
많이 중요하지.
내가 뭐 저희가 얼마나 얘기를 했어요.
WOD를 근데 대충 하고 하는 게 그게
그러니까 그게 컸나 봐.
뒤에 천천히.
현봉이 형 너무 작아졌어 사람이.
그만합시다. <laughs> 그만합시다.
아 이거 때문에 지금
14만 원
우리
일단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빨리 해.
아니면 일요일에 만날까요?
오케이.
먼저 들어가.
아니 저희 일요일에 만날까요?
시간이 없잖아. 빨리 해.
나 일요일은 되는데.
내가 되나?
쌤 이브닝인가 그래.
그래 일요일에 비밀번호 알려줄게.
10파운드로 내려가서 올라가자.
어차피 채민 일 안 하잖아. 일요일에 만나 다시.
또 만나. 아, 나 이제 스로다운 두 번 다시 안 할 거야.
본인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건데 무슨.
그러니까.
어깨 올리지.
저희는 할 생각도 없었는데요.
그니까.
이거 몇이야?
여기 165 165.
165야?
들었어?
아, 다음 거 못 들 것 같아. 너무 아파.
어? 이게 뭐야?
저번에 몇 저번에 일요일에 봐요.
다시 하자.
일요일에 봐.
저번에 165 했어.
One RM을 몇 번 하는 거야? 나 one RM 했는데 오늘.
아 피하랬는데 유겨.
그래요.
아, 이거 뭐 실패했어?
오늘 그냥 이거 물어보고 와든 할까요?
실패했어?
물어보고 와든 할래요?
아니, 우리 이제 thruster 해야지. Thruster 무조건 해야 돼.
그래서 의미가 있어요?
아, thruster는 제출해야 되잖아. 최소한 thruster를 해야지 제출이 돼.
아, 10분만 쉬자.
<laughs> 그래, 10분 쉬자. Thruster 무조건 해야 돼.
Thrust 할 수 있겠어요, 둘이서?
이거 지금 왔다 갔다 하면 방해받으니까 조금 이따가 하고.
지금 빨리 갖고 와.
뭐?
뭐 왜 갖고 와?
Thruster?
뭐?
바, thruster 바.
이거 있으면 되잖아. 이거 하나
이걸로 하면 되잖아.
두 개 있어야 되잖아.
있고.
아니 근데 여러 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네 개 있어야 되잖아.
어.
이거
너무 느리게 내려가지 말고요.
뭐 필요해, 유정?
아, 이렇게 정신이 없지? 아, 좀 정리 좀 해야겠다. 이거 되게 주황색 이것 때문에
봉투? 나 이거 고성 갈 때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도 돼?
뭔가 되게 정신없어, 그쵸?
뭐?
가자, 가자.
되게 막
레깅스 안 갖고 왔지?
학원.
잠깐만, 왜 못 들겠지?
버피도 두 개만 해볼게요.
아니 무슨 어제 축구대회 9대 0으로 끝난 거 알아?
어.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멋있게 걷던데?
우리 축구했어요?
얘네 400도 쿠웨이트랑
쿠웨이트.
뭔데?
아시아.
월드컵? 예선?
어.
월드컵 예선?
뭐요? 아시아컵이 있다고 방금. 뒤에서 약간 힘 내려주지.
95.
바로 힘 바로 펴줘. 그럼 같이 올라와. 발가락이. 자, 이제 1분만 쉬었다가 들어갈게요. 먼저 보죠. 셀프랑 빡장 중간. 7분이 그래도 꽤 길어요. 빠르게 가는 것보단
우리 규정이 바를 4개 이상 쓰면 안 되나요?
네 개 써, 네 개.
더 써도 돼?
상관없죠.
더 써도 돼. 왜 근데?
바꿀 무게를 중간에 바꾸면은
뭔 말이지?
갖다 놓지 마요. 오시고 먼저 돼.
그 무게를 같은 무게를 두 명이 하면은
아, 유경이랑 미끼리가 35, 35 쓰니까 두 개를 써도 되냐고? 두 개 써도 되지.
그럼 바를 그러면 더 써도 되는 거예요? 무게만 4개.
상관없지. 응. 이거 녹화 끌까?
네.